안녕하십니까. 진보노의 장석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책자 서문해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모든 종은 육체로 경계되어 있고 육체를 가진 모든 종은 이기성을 갖는다. 이기성을 가진 모든 종은 주어진 생태 조건에서 저마다의 역할에 충실하며 생존하는 것이 견제와 균형을 이루게 되므로 지구 생태계에는 건전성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러나 인간들의 섣부른 판단으로 종의 경계와 이기성이 파괴되거나 소멸하게 되면 지구 생태계에 연쇄적 피해와 재난이 발생하게 되므로 우리 인간은 종의 경계를 이해하고 인정하며 보호하는 것이 높은 지능을 가진 지혜로운 인간들이 해야 할 이기적인 역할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돗개 역시 원본 그대로를 온전하게 보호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진돗개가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력이라는 것이 늑대, 여우, 코요테 등의 자연견종과 비교해 본다면 지극히 미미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진도에 사는 개는 늑대나 여우처럼 인간과 분리되어 독립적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들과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진돗개는 지정학적 위치와 우연성에 의해서 진도인과 관계를 맺고 공동체를 형성하게 되면서 진돗개는 진도인의 생존과 삶에 이바지한 측면이 있고 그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해 왔습니다. 즉 진도의 개는 진도인에게 먹거리, 사냥도구, 인분 처리용 도구로 활용되었습니다. 또 하나를 덧붙이자면 인간에게 위안이 되어 주었죠. 이 부분은 진돗개 형질론 6번째 강의를 보시면 이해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진도의 개가 먹거리, 사냥도구, 인분 처리를 할 필요성과 사용가치가 사라지게 되면서 온전한 상태로 지켜져야 할 당위성은 상실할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진돗개가 1962년도에 천연기념물로 재등록되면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개가 있다는 것이 대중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육지인들에게 판매되기 시작합니다. 교환 가치가 생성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진돗개는 천연기념물임에도 불구하고 밀반출이 성행하다 보니까 자원이 고갈될 위기에 놓이게 되자 특별보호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보호법은 진돗개를 보호하자는 명목으로 만들어지지만 특별보호법을 만들기 위해서 소집된 대책위원들의 첫 번째 안건은 어이없게도 진돗개 개량화였습니다. 광주에서 수의병원 운영과 애견단체 지역단체장을 맡고 있었던 김두린 씨는 회의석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도의 개도 세계적으로 공인을 받으려면 모색이 단일화되어야 하고 근래에는 품성보다 보기 좋은 것을 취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진돗개의 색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우선 보기 좋은 백색과 황색으로 단일화해서 혈통을 고정하자라고 주장하는 바람에 그날 모인 대책위원들은 그 말에 동의를 하고 맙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엉터리법이 통과되게 된 것은 대책위원들의 주장만으로 통과된 것으로 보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진도 군민들은 경제적으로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저는 진도 군민들의 잘 살아보고자 하는 염원으로 묵시적 동의가 이루어져 통과된 법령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어쨌든 이 법은 강력하게 실천되었습니다. 백구와 황구를 제외한 색상을 가진 개들은 도태되기 시작했고 도태를 안 시키면 주민들이 민원을 넣어 신고했으며 흑색 내눈박이 제구 등에게 도태 명령서가 발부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진도에서 열리는 진돗개 전람회에서는 백구와 황구만을 선발했습니다. 이러한 방향성은 50년이 넘도록 진행되어 왔습니다. 사실 모색 단일화 정책은 진도의 개를 판매하기 위해서 애견시장의 시류에 편승한 정책입니다. 왜냐하면 서양에서부터 시작된 애견시장에서는 개 품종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은 원본과 다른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이미지 추구였기 때문에 형질을 바꿔야만 가치가 생기는 것이니까 진돗개도 개량해야 한다고 떠들어댄 겁니다. 그렇다 보니 진돗개를 온전한 상태로 보호해야 한다는 당위성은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꼰대 마인드라고 해서 무시당했죠. 이러한 의식의 흐름은 후기 자본주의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뭔 말이냐 하면 전기산업화 시대에는 사물이나 상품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을 사용가치에 중점을 뒀다면 후기 자본주의에서는 기호가치를 높이 평가해왔다는 점입니다. 기호가치란 것은 원본과 일치하는 기호가 아닌 원본과 전혀 다른 이미지를 선호하는 것을 말합니다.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보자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옷이라는 것을 입고 다닙니다. 옷이란 것은 우리가 우리 몸을 가리고 보호하기 위한 필수품이죠. 이것이 옷의 본질이자 가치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옷을 벗고 다니는 사람은 없죠. 그런데 현대인은 옷을 입어도 어떤 옷을 선호합니까? 디올이나 베르사체 같은 로고가 새겨진 옷을 선호하죠. 왜냐하면 그 기호는 본래의 사용가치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갖고 있다는 환상을 심어주기 때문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그 옷을 입으면 신분이나 계급이 상승했다거나 자신의 현 위치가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것을 타자에게 보여주기 위함이기도 하고 자기 스스로 그런 환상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따라서 기호의 힘은 본래 옷이 가졌던 사용가치 이상의 힘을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호가 새겨진 옷을 입고 다닌다고 해서 나의 본질이 달라집니까?
실체적인 나는 달라지지 않죠. 타자에게 일시적인 착각은 일으킬 수 있지만 말입니다. 만약 실제 상황에서 돈도 백도 없는 나 자신이 돈을 빌려서 명차, 명품 옷, 명품백, 명품 액세서리로 치장한다고 했을 때 실제 타자에게 그렇게 인식되어 버리면 그건 신분 세탁이 성공한 것이고 그러한 삶은 가상현실이 되고 맙니다. 그것이 가상현실이라는 것은 꾸며진 이미지가 본래의 나를 삭제시켜버렸기 때문이죠. 이처럼 기호가치라는 것은 실체적 존재를 가려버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 현상이 지속성을 갖게 되면 본인의 실체를 본인이 망각하게 되며 본래의 나와 다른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자본주의의 문제점이죠. 현대 소비사회에서는 기호가 사물의 실체와 다르다고 해도 실제보다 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하고 가상현실이 실제보다 우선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소비되고 있죠. 따라서 기호가치란 심리적으로 상상, 환상, 희망, 기대를 일시적으로 충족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욕망은 끊임없이 또 다른 가상기호를 찾아 나섭니다. 이처럼 원본과 다른 가상의 이미지가 실제 모습보다 더 강한 파워를 가진다는 게 현대 소비사회의 작동 원리입니다. 이는 자연적인 산물이나 그 실체보다 더 실제적이고 우월한 그런 의미에서 기호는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초과 실제, 즉 하이퍼 리얼리티라고 합니다. 서양의 애견 문화나 애견 시장의 흐름도 이러한 원리로 작동되어 왔고 이러한 시스템은 애견 시장의 전통이 되어버렸습니다. 쇼독 전람회에서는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형태와 이미지를 평가하는 곳입니다. 개 전람회는 기호 가치와 가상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곳이기도 하죠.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그곳에는 원본은 없고 초기 모습과 다른 새롭게 만들어진 이미지만 있기 때문입니다. 1967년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해왔던 동물문화유산인 진돗개를 보호한다는 구실을 만들어 서양인들이 만든 가상현실 속에 내던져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사건이 있고 난 뒤 지난 50여 년간 진돗개 보호법대로 실천해왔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현재 진돗개가 세계인들이 인정하는 공인견이 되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푸들, 말티스, 골든 레트리버, 일본의 시바견을 수입해서 키우는 것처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진돗개를 수입해서 키우는 것을 봤습니까? 외국인들이 진돗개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외화를 벌어왔습니까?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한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분석하고 판단해 본다면 진돗개 보호법과 방향성은 명백한 실패였을 뿐만 아니라 잡종견 양산의 기초를 마련한 것입니다. 보호법 초기에 모색을 단일화하자는 취지는 진돗개를 개량하겠다는 결심이 담긴 것이죠. 개를 팔아먹기 위해서 외국인들의 소비 욕구를 자극할 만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진돗개 특별보호법이라는 것은 그러한 기조로 실천되어 왔습니다.
개량은 곧 본래 형질을 바꾼다는 의미가 있으니 육지 동호인들도 시류에 따라 각자 지향하는 방향성대로 번식했고 그 덕분에 80년대부터 진돗개 잡종화는 가속화되었죠. 싸움 잘하는 개를 만들기 위해서 잡종화를 시켰고 멧돼지 사냥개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품종과 번식시켰으며 개인과 단체의 즐거움을 위해 원본과 다른 개를 만들어 즐겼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다 보니 이제는 흑색이나 호피색도 진돗개라고 합니다. 이런 색 진돗개는 없습니다. 명백한 잡종이죠. 진도 현지에서 활동했던 정은자들은 특히 올 흑구나 비땅 맞은 개는 진도 전역을 통틀어도 몇도 없었고 그것도 67년 모색 단일화 정책 이후로 맨 먼저 도태되었던 개가 흑구, 제구를 포함한 유색견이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사실이니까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식견 문화가 있었던 진도에서는 흑구나 흑황색 개는 오골계나 흑염소처럼 몸에 좋은 음식으로 선호했던 것이 오랜 전통이었습니다. 흑구나 호구를 팔고 사는 이들은 애써 이러한 사실을 외면하거나 진돗개들에게 가해졌던 도태 정책이나 잡종화를 몰라서 그런 것이겠지만 모색이라는 기호 가치와 희귀성에 빠지다 보니 실제와 다른 가짜 이미지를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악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저 역시 제가 선택한 것이 잘못되었음을 알고도 그 선택을 보호하려 하거나 합리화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가 있죠. 그건 제가 나빠서가 아니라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흑구나 호구는 진돗개가 아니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제가 종전까지는 잡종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을 꺼렸는데 잡종이라는 단어가 의미 전달이 직설적이고 명백한 것 같아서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잡종이라는 단어가 선과 악을 구분하고 생명을 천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잡종견이 몸짓과 행동으로 우리에게 감동과 위안을 준 사실은 헤아릴 수 없이 많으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한 사연과 감동 때문에 진돗개가 아닌 개를 진돗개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감정에 호소한다고 해서 있었던 사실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요. 서양에서 만든 애견시장의 평가 기준은 원본과 다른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이미지로 개량 고정한 것을 아름다움의 기준으로 평가해왔고 지금도 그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원본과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과학이라고 떠들어댔고 그러한 미명에 굴종된 우리는 그들의 평가 방식을 선이라고 생각하고 진돗개를 맡겨왔지만 그들은 분명하게 평가했습니다. 당신들이 개량한 진돗개는 상품성이 없다고 말입니다. 다 지난 일이지만 다른 나라의 개 품종이 모두 변형되고 변질 고정되어 갈 때 대한민국의 진돗개는 온전한 상태로 보호 유지하며 도도하게 지켜왔더라면 그러한 관점과 행위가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끝으로 원본과 다른 기호 이미지를 만드는 식으로 진돗개를 상품화하자는 소비사회에서는 진돗개의 실체를 온전하게 보호하고자 하는 당위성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연적으로 생성된 모든 산물을 인간의 이익이나 편의, 자극과 쾌락을 위해서 바꿔야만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서문해설 1편에서 충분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진돗개를 온전한 상태로 보호해야 할 당위성은 현재의 실용성이나 상품 자본주의 관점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문화재적인 관점에서 찾아볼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서문해설 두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서문해설 마지막 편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